근데 이렇게 지수로 나왔고 로그가 나왔어. 그럼 이제 우리가 얘네들을 x, y, z로 표현하려면 얘네들을 로그로 먼저 바꿔야 돼. 이제 로그 바꾸고 지수 바꾸는 거 왔다 갔다는 해야 돼. 요 위에 지수가 x가 떨어지고 밑은 밑으로 가. 그럼 로그 10의 반대쪽 게 진수로 올라가. 여기서도 마찬가지야. Y는 로그 10의 b고 그 다음에 g는 로그 10의 c가 될 거야. 요런 식으로 일단 바꿔놓고 이제 이거는 밑이 10인 로그만 바꾸면 되는 거 알겠어? 왜냐면 여기 얘네들이 다 밑이 10인 로그잖아. 그러니까 니네가 이것도 봐야 돼. 그냥 아무거나 바꾸는 거 아니야. 그래서 1번 같은 경우는 얘가 로그 a의 b인데 밑이 10인 로그로 바꾸면 로그 얘는 10의 a분의 로그 10의 b야. 근데 얘가 x, 그러니까 x고 얘가 y야. 그래서 x분의 y 이렇게 바뀔 거야. 두 번째도 봐봐. 밑이 10인 로그로 바꿀 거야. 밑이 얘고 진수가 얘야. 그래서 로그 10의 ab분의 로그 10의 c제곱. 근데 곱하기는 더하기로 바뀌니까 로그 10의 a 더하기 로그 10의 b분의 2가 앞으로 툭 떨어지고 로그 10의 c가 될 거야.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바꿔주기만 하면 끝이야. 그럼 여기서 얘는 x, 얘는 y, 얘는 g니까 2g가 돼. 알겠지? 이렇게 바꾸는 거야. 세 번째도 또 밑변환 공식부터 얘가 밑이 10인 로그니까. 그러면 로그 10의 루트 b분의 로그 10의 c가 될 거고, 여기서 루트 b는 b의 2분의 1승이지. 근데 이게 툭 떨어지잖아, 앞으로. 요렇게. 근데 얘는 번분수에서 2로 올라올 거고, 그치? 그 다음에 얘는 y고 얘는 g고, 요게 답이 될 거야. 요런 식으로 바꿔주면 돼.